안녕하세요. 운초 갤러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야외를 나왔어요. 이게 무슨 꽃인지 모르지만 너무너무 앙증스러워요. 앙징 앙징. 하나하나 보니까 아유 너무 예뻐요. 바람에 흔들리는데 바람 소리가 들리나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요 고사리를 꺾으러 왔는데 바람이 너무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감기 들 것 같아요. 옷을 얇게 입고 나왔는데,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건 무슨 꽃일까요? 저도 잘 모르는데 바람에 한들한들 거리죠. 자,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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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세요. 고사리. 고사리가 주먹을 쥐고 있다가 이렇게 잎을 활짝 피웠습니다. 고사리를 쫓아가 볼까요? 고사리가 어디가 있나요? 자, 여기 아가 고사리 주먹 쥐고, 이게 보이나요? 이게 뭐죠? 고사리, 고사리 너무 가, 너무 가까운가? 우와, 이거 봐보세요. 예, 예, 예. 가만히 있어봐라. 얘가 뭐지? 어디가 있지? 오, 여기가 있군요. 얘가 고사리입니다. 얘가, 얘가 고사리입니다. 그 다음에 또 고사리 밑에 보라색 이 꽃 한번 찍어볼게요. 아유, 예뻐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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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증스러워요. 아유, 감기 들겠네. 어메, 어머나, 얘는 뭡니까? 이게 무슨 꽃일까요? 야생화인데. 제가 고사리는 꺾지 않고 꽃만 찍고 있습니다. 꽃이 너무 예뻐서 아마 혼날 것 같아요. 고사리를 꺾어서 좀 달라 했는데 고사리도 제대로 꺾었는지도 모르겠고요. 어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요. 고사리가요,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얼어버렸답니다. 얘도 고사리랍니다. 아, 자, 이제 풍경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어디게요? 와, 개울가도 있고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고사리 꺾지 않고, 우와, 저기도, 저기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쁜 곳.
야, 개울, 개울도 있고요. 와, 이거 파갖고 가서 심고 싶네. 이거 어떡하지? 이게 무슨 꽃일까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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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이게 무슨 꽃일까? 어, 진짜 이쁘다. 오, 진짜 이뻐요. 어떡하지? 와, 이게 뭡니까? 진짜 이쁘다. 엄마야, 이거는 벚나무. 우와, 저기도 꽃이 있는데, 어, 오늘은 이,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안녕.